성탄절 밤에 벤츠차량이 BRT 도로를 달리던 버스를 난데없이 들이받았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악몽이 될 뻔했는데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가 버스 전용 도로를 역주행한 겁니다. 금산에서는 오늘 새벽 큰 불이 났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 최은호 기자입니다.
어젯밤 11시 10분쯤 세종시 한누리대교입니다. 전용 도로를 달리는 BRT 버스 앞에 느닷없이 하얀색 벤츠 차량이 나타납니다. 버스 정면을 그대로 들이받았는데 운전기사를 비롯해 당시 10여 명 승객이 혼비백산했고 3명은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벤츠 차량 운전자 36살 A씨도 다쳤는데 음주운전이 원인이었습니다.
만취운전입니다. 만취운전.
만취운전이면 취소된 거죠.
예.
취소.
0.1은 넘었습니다. 예.
경찰은 A씨가 운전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로 버스 전용 차로에 잘못 진입해 수백 미터를 역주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해 차량은 도로 중앙에 있는 버스 전용 차로를 800m 이상 역주행하면서 다리를 건너오다가 바로 이곳에서 버스와 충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과 도로교통법 음주운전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조립식 판넬로 지어진 공장에서 시뻘건 화염이 치솟습니다. 오늘 새벽 6시 40분쯤 금산군 한 폐타이어 처리 업체에서 큰 불이 나 관할 소방서에 전 인력과 장비가 투입됐습니다. 불은 건물 2개 동을 모두 태우는 등 소방서 추산 2억 3천만 원 피해를 낸 뒤 2시간 40분 만에 꺼졌지만 검은 연기가 한동안 일대를 뒤덮었습니다. TJB 최은호입니다.